바바하리다스의 칠판에서. 신이 창조한 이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대가 집착하기를 원하면 집착할 수가 있으며 초연해 있기를 원하면 초연할 수도 있다. 초연한 자는 평화를 얻을 것이고 집착하는 자는 고통을 얻으리라. 그것만이 다를 뿐이다. 잠에서 깨어날 때는 꿈이 사라진다. 그대가 깨우칠 때는 환상, 마야가 사라진다. 지적인 이해에는 끝이 없다. 자유의 정의를 암기한다고 해서 자유가 얻어지는 것이 아닌 것처럼 지적인 이해에는 살아있는 느낌이 전혀 없다. 지적인 장난을 잊는다면 우리는 더욱더 신에게 헌신할 수 있다. 신을 따르기 위해서는 경전을 꼭 읽을 필요도 없고 성직자나 성자나 철학자들의 강연에만 매달릴 필요도 없다. 우리는 그저 신을 따르기만 하면 된다. 형태는 우리들이 보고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숭배하는 것은 쉬운 일이다. 하지만 신은 명칭과 형태를 초월한다. 우리의 욕망이 형태를 만들어 놓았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 자신의 욕망을 숭배하고 있다. 보다 높은 단계에 오르면 명칭과 형태는 사라진다. 형태를 갖춘 신을 숭배함으로써 인간은 자신의 환상으로 신을 만들어낸다. 어렸을 때 나는 신이 지붕 위에서 걸어다니는 거인과 같으리라고 생각했었다.
간절히 염원하는 자는 자신이 마음속에 만드는 바로 그 신을 만나게 된다. 만일 그가 신이 빛이라고 생각한다면 신은 빛으로 나타난다. 만일 그가 신이 소리라고 생각한다면 신은 소리로서 나타난다. 만일 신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신은 인간의 형상으로 나타난다. 사실은 신의 이 모든 외적인 모습은 마음의 환상이요. 신은 명칭과 형태를 초월한다. 신은 모든 것이면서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그 환상은 그것을 보는 사람한테는 진리이며 그에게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져다 준다. 신은 어디 다른 곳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대 자신이 곧 신이다. 그대는 신이요. 그대는 신 안에 존재한다. 단순히 받아들이는 문제만이 남아있다. 그대 자신을 받아들이고 타인을 받아들이고 세상을 받아들여라. 그리하면 그대는 모든 것이 사랑으로 충만해 있음을 발견할 것이며 사랑이 곧 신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새 한 마리가 방 안으로 날아들어왔는데 밖으로 나갈 길이 없다. 새는 나갈 길을 찾느라 방 안을 이리저리 날아다니다가 결국 찾지 못하자 기운이 빠져 그냥 한쪽 구석에 앉아 있다. 그러자 누가 문을 열고는 새를 밖으로 날려 보내준다. 우리들은 마음, 사념의 방 안에서 날아다니고 나갈 길을 찾다가 나갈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다음에는 평화롭게 앉아서 신이 우리를 해방시켜 주기를 기다린다.
가슴을 꽃피우려면 우리 자신뿐 아니라 남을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 미움은 연못을 얼어붙게 하고 연꽃 줄기를 메마르게 하는 가을의 서리나 마찬가지이다. 사랑은 모든 속박으로부터의 자유이다. 사랑은 우리의 머리로 만들어낼 수도 없으며 우리들의 육체로도 만들 수가 없다. 사랑은 사랑 자체의 순수함 속에 존재하고 사랑 자체 때문에 빛난다. 연못에 활짝 핀 연꽃은 남의 시선을 끌려고 애쓰지 않더라도 모든 이의 눈길을 끈다. 가슴의 연못에서 사랑의 연꽃이 활짝 피어나면 모든 이들이 그 연꽃을 보고 느낄 수가 있으며 꿀을 따라오는 벌들처럼 찾아온다. 사랑이 그대의 가슴 속에서 자라도록 하라. 마음이 순수해질수록 더 많은 사랑이 솟아날 터이고, 그러면 어느 날 그대는 사랑과 하나가 되리라.